자, 오늘 소개할 제품은 6.8인치 디스플레이인데요. 왜 이 제품을 또 한 번 더 소개하냐면은 6.8인치 디스플레이가 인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이 제품이 하이랜드에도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설치하면서 소개도 한 번 더 하고 하이랜드 여러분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봅니다. 자, 제품을 개봉을 하면은 자, 이렇게 6.8인치 디스플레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카메라, 당연히 카메라도 옵션으로 주문하면은 이렇게 들어있고요. 헤라, 그리고 업데이트를 위한 C타입 젠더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라이젠이랑 아톰 둘 다 지원하는 하네스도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설치는 항상 이 부분 조수석 쪽을 뜯어줘야 돼요. 고무를 먼저 빼고 이렇게 고무를 빼고 이 부분을 뜯어주시고요. 이렇게 뜯어주시고 여기 있는 키를 하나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키를 빼주시고요. 고무를 쭉 빼고 모델 3 하이랜드도 동일하니까 보시고 설치하시면 돼요. 이렇게 빼주시고요. 여기도 키가 하나 있거든요. 요거를 또 빼주셔야 돼요. 이렇게 빼주시고, 이렇게 벌리면은, 자, 벌리고 나면은 요 부분 여기 포트가 하나 있어요. 여기다가 설치해 주시면 돼요. 자, 케이블을 눌러서 여기 있는 여유 포트에다 꼽아 주시고요. 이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요 전원 케이블을 요 부분을 빼시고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끼시고, 그 다음에 요 뺀 부분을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대시보드를 한번 탈거해 볼게요. 탈거하기 전에 모니터 한번 테스트를 먼저 해볼게요. 자, 탈거를 하고 모니터가 요 케이블이 있는데 요거를 요 모니터에다가 연결을 해줍니다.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전원이 나와요. 오. 자, 이제 대시보드를 뜯을 건데, 대시보드를 뜯으려면은 운전석도 이 부분을 뜯어줘야 돼요.
대시보드를 이렇게 잡고 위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들어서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모니터의 컨트롤에 들어가서 스티어링을 최대한 아래로 내리고 앞으로 빼주세요. 이렇게 뺀 다음에 여기 보이나? 이 부분 키를 두 개 이렇게 빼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빼주셔야 되는데요. 이렇게 손을 넣고 이렇게 손을 넣고 이렇게 저처럼 손으로 힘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가죽 부분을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요. 이렇게 뒤집으면은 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이 부분만 빼주시고요. 자, 요 계기판에 이식을 해줘야 됩니다. 어차피 여기 똑같이 맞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껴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껴주시고 다시 엎어주시면 돼요. 자, 오늘 이 제품은 카메라도 설치할 거니까 카메라 케이블도 있거든요. 요거를 먼저 꽂아주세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화살표를 맞춰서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화살표를 맞춰서 먼저 꽂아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는 계기판 한번 설치해 볼게요. 마지막에 여기 아까 뺐던 키를 다시 원래대로 꽂아주시면 돼요. 자, 마지막 키만 이렇게 해주면은 설치는 끝이 납니다. 이렇게 이런 모양이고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형 핸들일 때 어떤지 물어보시는데 지금 이렇게 잘 보입니다. 생각보다 딱 요 가운데로 잘 보여서 시인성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카메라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. 자, 카메라를 설치하려면은 요런 꼬챙이가 필요해요. 꼬챙이로 요 안쪽에 여기 고무가 있거든요. 여기를 찔러 넣어줘야 돼요. 이렇게 찔러 넣어주세요, 먼저. 그 다음에 반대쪽에서 요 카메라 케이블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줘야 돼요. 아까 그 꽂은 꼬챙이를 먼저 빼서 연결해 줘 볼게요. 자, 그 전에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뜯어줘야 돼요.
이렇게 아까 찔러 놓은 꼬챙이를 찾아서 이렇게 살짝 빼주신 다음에 여기다 케이블 연결해 줄 거예요. 이 정도면은 다 안 떨어질 거니까 반대쪽에서 한번 짜부당겨 볼게요. 이제 자, 이 반대쪽에서 아까 그 꼬챙이를 짜부당겨 주시면 돼요. 으아! 아우. 자, 이렇게 빼주시고 다시 풀어야겠죠? 이거 찍어줘. 자, 카메라를 여기 양면 테이프가 있거든요. 양면 테이프를 꾹꾹 눌러 붙여주시고 이 케이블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케이블을 빼서 꽂아주시고요. 자, 혹시라도 빠질 거 대비해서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감아주도록 할게요. 자, 카메라까지 설치를 완료했는데요. 이렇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맞습니다. 자, 계기판을 설치하면 이런 모습이고요. 자, P, R, N, D까지 전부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깜빡이도 왼쪽, 오른쪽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설정은 요 오른쪽에서 이렇게 넘어가면 설정이 나와요. 이렇게 들어가면은 한글 지원도 잘 되고요. 뭐 기본 설정은 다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. 스마트폰 연결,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도 다 되고요. 그 다음에 카메라 연동도 되고요. 자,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. 카메라도 화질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으로 넘어올 수도 있고요. 6.8인치 제품에 특별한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, 여기로 왼쪽에 swipe 하면은 이렇게 글러브 박스, 스포츠 모드, 그 다음에 요거는 브레이킹, 어린이 잠금, 타일 미러 이렇게 있어요. 글러브 박스는 당연히 글러브 박스 열고 닫는 거고요. 이렇게 바로 열리죠. 자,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, 요거는 뭐 스포츠 모드랑 컴포트 모드 바꾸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회생제동 바꾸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차일드 락, 그리고 요거는 사이드 미러를 접고 펴는 것 같아요. 자, 잘 되네요. 자, 요게 첫 번째 테마입니다. 두 번째 테마가 요 테마네요. 처음에 했던 테마. 자, D, R, P, D, N까지 잘 되고요. 테마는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테마가 나온 것 같아요. 자, 다크 테마 한번 봐볼게요. 오, 다크 테마도 괜찮네요. 이런 식으로 테마가 있고요. 자, 아까는 원형 핸들에서 보여드렸고, 요크 핸들을 설치하면 이렇게 보여요.
자, 이 제품 모델 Y에 설치했지만 모델3 하이랜드랑 모델3 뭐 전부 다 지원하니까 이 제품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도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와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 코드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!